지금부터 기내 안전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룸 컨디션 상태입니다. 제가 엉망으로 만든 컨디션. 여기 뭐가 하나 튀었네요. 아주 그래도 깔끔하죠. 특별한 거 없지만. 그리고 일용할 양식들이 되어줄 참치하고 햇반하고 뭐 육개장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 받은 이거 고추장까지 챙겨오는 그냥 흔한 건물 안에 있습니다. 어제 홀푸드에서 사온 이거를 이제 아침으로 먹겠습니다. 이게 14불이 아니고 만든 게 14일이고 18불이네요. 와. 그리고 1층에 제일 좋은 거 스벅이 있어가지고 어우, 어우. 구성이 나쁘지가 않아요.
Steve too.
The music stopped, and he was right there. When he saw that.
비가 내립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장대비가 내리네요. 후식으로 페이지 말고 빠에라고 하는 요거트, 이걸 디저트로 먹어보겠습니다. 2% 부족할 때가 아니고 2%의 꿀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이거를 덮으면 이제 꿀이 딱 쏟아지는 형태로. 꿀이 쏟아지는 형태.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Look in his room. Am I gonna see him?
위스키를 사러 왔는데 역시 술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미국 하면 또 버번 위스키죠. 여기 있네요. 제가 기다리는 친구들이. 15년이 170? 왜 이렇게 비싸? 어? 면세점이 더 싼데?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Mount Mother, Lake State. Wow. 컴플 WX Complex. 예쁘다 이거. 오. Wow. 시카고. Let's go. 야, 사고 싶은데 너무 비쌉니다. 야, 이건 거의 피자빵이 따로 없네. 위스키 배럴이라 그런지 양이 좀 많아요.
뭐야, 나온 거야?
네. 잘 보이시나요? 지금 아침 6시 12분 한번 산책을 나와봤습니다. 지금 여기 풍경은 이러한 상황입니다. 어제 뭐랄까 멜라토닌 수면 유도제를 먹고 잤는데도 한 5시 몇 분에 깬 것 같더라고요. 와, 저렇게 큰 개를. 이거 입마개 안 하면 한국에선 큰일인데 미국에는 큰 개가 엄청 많아요. 이게 미국이지. 지금 러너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미국 느낌 물씬 나죠 이거? 와우, 탑건 아닌가요, 탑건? 여기가 호수인데 해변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호수가 거의 우리나라의 절반만 나니까요. 엄청 큰 미시간 호수고, 근데 너무 커서 여기가 파도가 친다고 합니다. 달리기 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수영하는 사람은 몇 명 있는 것 같은데 그럴 줄 알고 챙겨왔지. 일단 온도 체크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수 각이긴 한데 물이 무서운 것보다 여기 짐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몰라가지고. 오, 강아지랑 같이 수영할 것 같습니다. 와, 할 수 있을까 내가? 너무 찬데? 와, 한번 폰을 가지고 들어가 봤습니다. 이게 물 바닥이 평평해가지고 약간 완만해가지고 이제 수영하기가 되게 좋고, 그리고 이게 바다가 아니다 보니까 물맛이 짠 게 없습니다. 한번 이제 먹어봤는데 기안처럼 먹어봤는데 짠맛이 아예 없고 그냥 물맛? 뒤에 view가 망망대해가 아니고 망망대호겠죠. 이제 월요일에 아침 6시 몇 분이냐, 한 3, 40분 됐을 것 같은데 물속에서 본 view가 이렇습니다. 갈매기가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자꾸 제 폰을 찝어갈까봐 그래서 약간 전전긍긍한 것도 있고.